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입니다. 비치코밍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해변을 빗질하듯이 쓰레기를 주워 모으는 것을 뜻하는데요. 휴가철에는 특히 바다가 쓰레기로 더 몸살을 앓는다고 합니다. 해양레저 즐기신 후에는 쓰레기 치우시며 바다를 깨끗하게 지켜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수요일 해양레저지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해수욕지수입니다. 모처럼 황해 중부에서 해수욕하기 좋겠습니다. 잠시 비가 주춤하겠고요. 수온과 파고, 바람도 해수욕하기 적당하겠습니다. 특히 을왕리 해수욕장은 오후에 바람까지 잦아들 것으로 보여 매우 좋음까지 나타났습니다. 황해 남부는 변산과 구시포 해수욕장을 제외하고는 해수욕 오전 중으로 마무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후에 비 소식 있어 지수가 매우 나쁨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남해 서부로 가보시죠. 이곳 해역으로 영 점 오 미터 내의 낮은 파고가 예상되는데요. 다만 명사십리 해수욕장은 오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남해 동부는 오후에 한때 소나기가 쏟아지겠는데요. 따라서 오후에는 해수욕지수 나빠진 곳들 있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바람도 다소 불겠으니 해수욕 잠시 미뤄주시고요. 동해 남부는 오후에 매우 나쁨이 뜬 진하해수욕장을 제외하고는 해수욕 무리 없겠습니다. 수온은 십팔 도 안팎으로 다소 차가울 수 있으니 유의하셔야겠고요. 동해 중부는 모든 해수욕장에서 물놀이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파고 영 점 이 미터 내로 낮게 일겠고요. 바람도 가볍게 불어오겠습니다. 마지막 해수욕지수 제주도입니다. 함덕해수욕장에서 오전에 잔잔한 파고와 바람 덕분에 매우 좋음이 떴는데요. 수온도 이십육 도 안팎으로 해수욕하기 적당하겠습니다. 푸른빛의 바다 즐겨보시죠. 바다갈라짐 체험도 수요일은 무난히 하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화도는 비 예보 있어 지수 좋지 않으니까요. 이곳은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킨스쿠버는 유속이 빠르고 파고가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제주 해안은 피해 주시고요. 비교적 바다 상황이 괜찮을 것으로 보이는 동해로 떠나보시죠. 지금까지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였습니다.